저번 시간에 그 알렉산드로 일리치 로스포트 백작이 이제 이 몽테뉴 수상록을 이제 그런 표현을 해놨어요. 밖으로 나가서 뭔가 할 엄두가 나지 않고 친구들도 고생스럽게 자기를 찾아올 생각이 없는 그런 시간을 위한 책, 그리고 인간에 대한 위대한 통찰이라 그래서 이제 저도 똑같은 마음으로 이 책을 사서 읽게 됐고요. 사실 음, 매번 생각하는 게 이제 그거거든요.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 또 직결되는 문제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항상 연, 연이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장이 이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긴다라는 장이거든요. 그쪽에 나오는 이제 내용 중에 어, 내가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다. 어, 부유함과 궁핍함은 개인의 마음에 달려있다. 부든 영예든 건강이든 그것을 소유한 이가 부여한 의미 이상의 아름다움이 나 즐거움을 지니지 못한다. 본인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하다. 스스로의 확신이야말로 본질적이고 진실한 것이다. 운명은 우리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하지 못한다. 단지 우리의 영혼에 재료와 씨앗을 주어 더욱 강하, 강해진 영혼이 원하는 대로 향하고 실행할 수 있게 할 뿐이다. 자의만이 행복과 불행을 결정짓는 유일한 근거이자 주권자다. 외부적인 성취는 내부적인 조직을 통해 맛과 색을 가진다. 우리가 옷을 입었을 때 몸에서 열이 나는 것은 옷 자체에 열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발산하는 열 때문인 것처럼 말이다. 몸을 차갑게 하고자 할 때도 마찬가지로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한기를 얻는다. 게으름뱅이에게는 공부가 고역이고 술 주정뱅이에게는 금주가 고문이다. 음욕이 가득한 사람에게는 수수한 삶이 형벌이고 허약하고 태만한 사람에게는 훈련이 고통스러운 일이다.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다. 모든 일은 그 자체로 괴롭거나 힘들지 않다. 우리의 약함과 비겁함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 위대한 일을 판단하려면 크고 위대한 정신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악함이 그 판단에 영향을 준다. 곧은 노도 물 안에서는 굽어져 보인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본다면 사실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도 중요하다.